네, 오픈마인드입니다. 2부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분 단위로 이제 설명을 끊다 보니까 하다 보면 막 그냥 1, 20분들이 그냥 시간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지도를 놓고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거 삼성반도체 같으면은 삼성반도체 최대 수혜주는 고덕신도시라고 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헤리움 들어오고 이쪽에 보면은 뭐 블록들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돼 있거든요. 평당 상업지역 5천만원. 그리고 이쪽 지역에 보면은 여기 있죠. 캐슬 고덕신도시 이렇게 돼 있고 에이스 더 퍼시픽 고덕이라고 돼 있죠. 여기 삼성 비즈니스 센터거든요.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 공장형 뭐라 그러죠? 그 빌딩이 있죠. 공장형 빌딩. 이곳에는 오피스 같이 쫙 뭐 몇십 층 올라가 가지고서 공장들이 연구단지들이 들어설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이곳에 그냥 완판 다 됐습니다. 예, 분양했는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완판들이 다 됐고요. 공사 지금 여기 벌써 한 5층 이상 올라갔어요. 지도에서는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벌써 5층 이상 올라가고 저희 아파트에서도 다 보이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보면 도시계획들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고, 그리고 이 밑쪽으로 내려가 보면 또 하나의 고덕 삼성반도체가 있음으로 해서 최대 수혜 지역은 이 지제역입니다. 네, 삼성에서 빠져나와서 이 지제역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단위 계획들이 여기 보시면요, 엄청나게 잡혀 있습니다. 이 참고적으로 이 지제역은 지금 1번 국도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국도는 수원, 오산, 평택, 천안으로 내려가는 진짜 1번 국도고요. 이쪽을 이 축으로 다 내려가죠. 이 지역도요, 요 길도 거의 막히지 않았었습니다. 불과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요. 지금은요, 저녁 때 되면 여기서 또 막혀가지고요, 통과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쪽에 삼성 통과해서 이 삼성 그 송탄 출장소로 넘어가기가 너무 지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와, 이 평택도 이런 일들이 있구나, 평택이 다 막히는구나란 정말 감탄사를 자아내면서 저희가 그 저녁때를 움직이는데 저녁에는 잘 안 움직이려고 합니다. 하도 막혀서. 그리고 여기 보면 지제역이 있는 이쪽으로 보면 지구단위 계획들이 이미 너무 잘 돼 있어요. 이쪽에 거의 여기 보면은 지제역 더샵 뭐 센트럴시티 아파트 이거 완판이었고 피가 거의 뭐 몇천씩 지금 붙어 있습니다. 다른데 참고적으로 평택은 미분양 지역입니다. 분양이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소사벌 쪽이나 이쪽은 아직까지 미분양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은 피가 다 붙었어요. 이쪽이나 힐스테이트 지제역 아파트 이쪽 있죠. 이건 다 2020년 내년 2월 여기가 입주입니다. 예, 요거는 2022년 5월 입주고요. 그리고 이쪽은 주상복합으로 또 내년쯤에 분양이 또 들어간다 하더라고, 이쪽에. 그러니까 이쪽은 핵심적인데 이 지제역은 아까 그 얘기 하다가요. 1번 국도 라인이 이쪽으로 형성이 되어 갑니다. 1번 국도고요. 그리고 요 지제역은 SRT가 강남 수서까지 동탄을 거쳐서 18분이면 갑니다. 그러니까 서울까지 18분이다 보니까 삼성에서 근무하시는 임원들이나 아니면 뭐 중역들이 이쪽에서 여기 살지 않고요. 아직까지 그 평택 고덕이 뭐 활성화되어 있고 그러지 않으니까요. 아직 다 차지 않으니까 그냥 지제역에서 타서 바로 서울로 출퇴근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일반 국선 전철이 또 지나가고요. 지제역 뭐 위에는 바로 서정리역, 송탄역, 아래로는 평택역, 천안으로 다 내려가죠. 성환 천안으로요. 그런 국선 전철이 있고 SRT가 있고 2021년에는 KTX 수원에서 내려오는 라인이 여기까지 연장이 됩니다. 확정됐고요. 그리고 GTX C 노선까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승역이 될 수 있는 이 지제역에서 뭐 호남선, 경부선까지 다 내려가는 환승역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핵심적인 위치에 놓여 있는 역이 이 지제역입니다. 그래서 이 삼성 반도체가 들어섬으로 최대 수혜를 받는 곳이 이 지제역 중심이란 거죠. 지제역 중심과 고덕 신도시예요. 이렇게 자, 지도로 볼게요. 어느 정도 자, 이렇게 너무 계획들이 지구 단위 계획들을 너무너무 잘 짜놨죠. 예, 이게 먼 미래가 아니고요. 지금 개발되고 있고 땅을 밀고 있습니다. 벌써 이쪽에 다 아파트 지역. 이게 뭐 언제 될 것이다 계획 잡아놓은 게 아니고 이건 벌써 10년 전부터 잡아놨던 게 지금 벌써 삽을 떠서 땅을 파고 있고요. 벌써 여기는 뭐 이제 내년이면 또 다 이게 오픈할 예정이고 이런 곳입니다. 먼 미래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죠. 이런 일들이 자, 다시 원삼으로 갈게요. 원삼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일어날 거냐는 거죠. 이쪽은 보세요. 이쪽은 요 삼성반도체 분홍색 요만큼이 지금 120만 평인데 요게 135만 평이잖아요. 그런데 산으로 다 둘러싸여 있는 곳에 SK하이닉스가 이만큼이나 차지해요. 그러면 결국은 쓸 수 있는 땅이 이 산업지역으로 다 되어 있는 자연보전권역처럼 다 되어 있는 이곳에 쓸 수 있는 땅이 과연 얼마나 되냐는 거죠. 일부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도로 주변. 그래도 이 도로 주변에 일부밖에 없는데 그나마 그 절대농지로 <laughs> 묶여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농지로 묶여 있고요. 이쪽도 보세요. 절대농지로 묶여 있고 이쪽도 가볼까요? 다 절대농지로 묶여 있고 이거 도대체 쓸 수 있는 땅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에서 나오는 이 길이 더욱더 빛날 수 있는 겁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수 있는 땅이 이 도로 중심에, 이건 당연히 다 확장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는 다 6차선으로, 지금은 2차선 도로에, 넓은 2차선 도로에 보행자 도로 1m가 되어 있지만, 실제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 도로를 들어가 보시면 토지 이용 계획으로 한번 정말로 부동산에 관심 있고 공부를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철저하게 이런 경기 부동산 포탈이라든지 토지 이용 계획들을 떼가지고요, 확인을 해보는 습관들이 필요로 합니다. 저는 이곳을 다 확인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원래 절대농지는 못 자릅니다. 자를라도 600평 단위로 밖에 못 자릅니다. 네, 뭐 300평 자르고 승인을 안 내줘요. 예, 지적 측량해도 안 잘라줍니다. 그런데 이곳에 가면 이렇게 다 잘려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라인으로요, 절대농지를 다 옛날부터 다 잘라놨어요, 벌써. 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몇 미터냐면 무려 30m. 네, 30m면 대로거든요. 대로. 30m면 아마도 6차선 도로로 이게 4차선 이상 6차선 정도 될 거예요. 이 도로로 그 개발이 분명히 될 거고요. 네, 그리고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이 희소성이 있다는 게, 땅이 그렇게 많지 않고 이 도로 주변에 일부 붙어 있는 이런 땅들 같은 경우에는 뭐든지 다 된다는 거죠. 이 도로에 지나가는 길목에 어떻게 해요? 지나가는 길목에 커피숍이라든지 밥집이라든지 뭐 다양한 다양한 개발 행위들을 할 수 있어요. 네, 건생들을 할 수 있는 편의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그 우리가 보통 할 수 있는 모든 건생들을 다 할 수 있는 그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더 빛날 수 있는 위치가 이런 도로가 중심이란 겁니다. 여기서 절대적인 것을 다 올라가긴 올라가는데요. 그런데 이 도로를 크게 벗어나 버리면 크게 재미는 없습니다. 네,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도로 주변으로 붙어 있는 땅을 사야 되는데, 땅 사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원삼 주민들이 벌써 알고요. 땅을 내놓지 않습니다. 좀 땅을 내놓으면 좋은데 절대로 안 내놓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근데 시간이 지나 보면 알 겁니다. 아, 제가 왜 저 오픈마인드 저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할까? <laughs> 저는 진짜로 삼성을 보면서 지금 삼성도 5년밖에 안 됐거든요. 지금 2015년이니까 4년밖에 안 됐습니다. 네, 2015년도 4월인가 5월달에 기공식 할 때 제가 들어갔거든요. 그때 생각하면 그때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도요 계속 성장하고 있는 게 평택입니다. 계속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어요. 왜?
우리가 수천억 투자한다고 해도 뉴스에 나옵니다. 막 1조, 2조 투자한다 그러면요, 온 나라가 난리 날 겁니다. 근데 무려 100조 투입. 평택 삼성 같은 경우요. 근데 이 SK 같으면 120조 투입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120조지 진짜 어마어마한 예산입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그럼 이곳에 그런 공장들이 들어선다는 것은 이 공장이 어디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이전할 수도 없습니다. 한번 들어서게 되면. 그렇다면 이 지역은 향후 10년, 20년으로 보면은 천지가 개벽할 일들이 바로 이곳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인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그렇게 될까? 과연 그렇게 될까? 이거는 안 봐도 불 보듯이 뻔한 겁니다. 이렇게 많은 금액들이 투자됐으면은 그러면 협력업체들이 몰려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곳에 120조가 투입이 됐는데 사람 하나 없을 수 있을까요? 이 공장을 짓기 위한 인력만 25,000명이 10년 이상을 여기서 건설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인원 플러스 여기에 공장을 짓게 되면 여기에 종사하는 반도체 아주 스마트한 인력들이 들어설 거고요. 그러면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이러지만 결국은 이쪽에 고등학교도 세워지고 병원도 세워지고 나중에 대학교도 세워질 수도 있을 거예요. 인프라만 구성이 되면 이 한 공장이 자동화된다 해서 몇백 명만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팹라인 공장 하나 들어서는데 거기에 4,000명 정도가 들어서요. 네. 그리고 이런 라인이 4개면 16,000명. 거기다 가족들까지 딸리고요. 협력업체 50군데 이상이 분명히 들어서는데 그 인력들은 어떡할 거고요. 그 협력업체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인프라와 산업 기반 시설들은 가히 상상을 초월할 수 있는 규모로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정확하게 도시계획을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이 원삼 지역에는요, 엄청난 도시계획을 잡아놨을 거예요. 아마도 용인시에서는요, 이미 고위급 그 공무원들은요, 이 원삼 SK하이닉스를 진짜 명품 그 기업, 명품 도시로 이 원삼을 만들고자 아마도 어디 쪽으로 이렇게 잡아놨을 거예요. 그걸 정확하게 저도 모릅니다. 근데 뭐 대략 들은 얘기들은 있는데 저도 자세하게 모릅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대략 듣긴 들었지만 그게 확정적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 도시는 분명히 인력도요, 제가 보기엔 10만 이상은 갈 겁니다. 처음에는 저는 한 5만 명이나 갈까 생각했어요. 근데 생각을 계속적으로 해보고 연구해보고 하면 할수록 이곳은 사람이 계속적으로 모일 수밖에 없고, 이것을 도시지역으로 삼아서 뭐 신도시가 형성이 되면 분명히 이쪽으로, 왜냐하면 자족형 기업 도시거든요. 예, 이 기업 하나로 인해서 다 먹고 살기 때문에 여기에 딸려있는 모든 식구들이 생활할 수 있는 주거 공간, 의료시설, 그리고 교육 환경 다 좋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만히 볼 수 있는 곳이 아니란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허술한 그냥 기업 하나 들어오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상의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엄청난 무궁무진한 그런 일들이 바로 이 용인 SK하이닉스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아마도 지금까지 소외받고 했던 이 처인구가 다 그렇거든요. 백암부터 해서 원삼, 이동 이쪽이 처인구 쪽이 다 보면 좀 소외받고 자연보존 권역으로 묶여있고 개발도 늦고 이랬는데, 이제는 이 용인 SK하이닉스가 세워짐으로 인해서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향후에는요, 고속도로도 지나가지만 이제 철도도 이쪽을 거쳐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그 평택 부발선 고속도로, 그 부발선 철도도 안성을 지나서 아마도 뭐 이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적가리를 통해서 부발로 이어진다고는 계획은 되어 있지만 그거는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가 이미 들어간 상태라 이게 결과가 나오면 알겠지만 이쪽을 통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해가지고 어떤 수익성이 이쪽을 통과해야 난다고 한다면 뭐 노선 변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겠지요. 네, 그래서 그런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 SK하이닉스가 들어서는 이 원삼의 최대 수혜지는 어딜까? 원삼 전체입니다. 네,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이동이나 백암이나 양지나 이게 아닙니다. 원삼 요 주위가 최대 수혜지고요. 그리고 더 최대 수혜지를 찾으면 요 고속도로 지나가는 이 라인과 원삼면입니다. 이 면 쪽의 라인들이 이쪽은 아마도 도시지역을 더 확대시킬 겁니다. 확대시켜 가지고서 다 굉장히 크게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그 고압선이 지나갑니다. 이렇게 예, 잘 보셔야 되는데 이 고압선을 넘어가거나 이러진 않아요. 네, 고압선을 또 다른 곳으로 철거시키고 이럴 수도 없어요. 이 고압선은 엄청난 센 고압선이거든요. 예, 어디로 이동도 못 시켜요. 자세히 보시면 이 고압선이요, SK와 붙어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여기에 여기 저 지나가죠. 고압선이. 불과 여기가 제가 그때 재보니까 300m 정도 밖에 안 맞네요. 300 뭐 몇십 메다 이거밖에 안 떨어졌어요. 고압선이. 그래도 문제 없습니다. 네, 고압선, 센 고압선이 있어도 이 라인을 넘고 그러지 못하잖아요. 막 개발하는데. 그래서 이 고압선을 잘 보면은 도심이 어떻게 형성이 될 건가 또 답이 나와 있으니까 고압선도 좀 연구해 볼 필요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은 오늘 지금 토지거래 허가로 묶여 있어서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사실은 있습니다. 왜? 거래를 하고 싶어도 거래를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이 원삼 지역에 계신 분들도 아, 이거 정말로 좀 땅을 팔고 싶다 이러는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제한이 굉장히 제한이 많습니다. 네, 이곳에 주소를 이전해야 되고 또 바로 내가 땅을 사가지고 투자는 안 됩니다. 아예 땅을 사서 개발을 해야 되니까요. 바로 개발 허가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땅 사기가 어려운데 사실은 더 문제가 땅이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네, 원삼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땅들이 이 도로가에 붙은 것들은 거의 나오지도 않고요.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해서 그런지 땅을 안 내놓고 있고요. 나와도 이 안쪽에 들어있는 약간 좀 들어가 있는 이런 땅들은 간혹 들리는데 이것조차도 토지거래 허가로 묶여 있어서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배후를 찾은 게, 배후 수혜지를 찾은 게 바로 안성입니다. 이 불과 여기 어디죠? 여기 SK하이닉스에서 7km면, 아니, 요까지는 3km 정도밖에 안 돼요. 진짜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 보면, 예, 3.12km 밖에 안 됩니다. 예, 불과 안성까지는요. 근데 이 안성에서도 이 북가였는데 여기 개발보다는 여기 고삼 저수지를 지나가면서, 그리고 또 어디 지나갈까요? 여기 동안성 IC 있죠? 예, 동신초등학교 옆에 여기로 지나 여기가 생깁니다. 여기 생기는 곳이 핵심적인 될 수 있어요. 나중에 보시면 정확하게 분석해 보시면요, 이 지역입니다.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이 지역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쳐가지고서 네, 이쪽이네. 네, 삼원리 쪽에, 네, 이렇게 해서 쳐서, 네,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네. 네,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보시면은, 네, 여기 고삼 저수지를, 예, 저수지를 그냥 다리발을 놓거든요. 다리발을 지금 놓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 휴게소는 여기 10만 평, 네, 이렇게 개발되고요. 재밌죠? 그리고 여기서 또 빠지면 삼성이 사놓은 땅 남풍리 여기가 있죠. 한번 남풍리 쳐볼까요? 삼성이 사놓은 땅 남풍리, 남풍리 이 남풍리 산 15번지가요. 지금은 여기서 표기가 되거든요. 네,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남풍리 산 15번지가요. 이 주소가 바뀌었습니다. 삼성이 개발이 이미 이제 시작이 됐어요. 예, 삼성이 벌써 번지수도 이게 바꿨고요. 이미 청약을 또 다 해서 임야가 아니라 토임으로 바뀌었습니다. 토임으로 바뀌어서 토임이란 것은요, 청약을 다 해가지고 이제 개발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제가 쭉 물어봤거든요. 경기도시공사, 경기도에 물어봤는데 이 고삼저수지 요 라인이 있어요. 요거 수변으로 나가는 라인, 이게 306번 지방도인데요. 306번 지방도가 이렇게 해서 삼성 앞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4차선 도로예요. 이게 언제냐, 내년에 설계가 들어가고요. 계획은 다 잡혀있던 것이 설계가 들어가고 내후년에 공사가 마무리된답니다. 그러니까 2022년에 이게 스마트 휴게소가 개통하기 전에 이게 개통이 된다고 경기도에 전화했더니 답을 딱 내주더라고요. 여기 325번 국도는 내년에 공사 4차선 완료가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굉장히 주목할 일들이 많겠죠. 그래 타고 내려오다 보면 여기 동안성 쪽이죠. 안성맞춤 IC가 여기 생기는데 여기에 보면 종합운동장이 있고 이쪽은 이미 계획들이 물류단지가요 15만 평이 여기 잡혀 있어요. 굉장히 크게 잡혀 있는데 이런 계획들이 안성에서 10년 후에 30만 8천 명 정도로 인구가 늘어갈 겁니다. 지금 19만 명인데 불과 10년 만에 그동안 늘지 않던 인구들이 늘 수 있는 계획을 다 잡아놓고 있고 산업단지 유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안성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의 최대 수혜지는 SK하이닉스가 들어서는 원삼과 그리고 나들목이 4개가 생기는, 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에서 4개가 생기는 안성시 중에서도 고삼저수지 부근과 안성맞춤 IC 이 부근이 최대 수혜지다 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드리는 말씀 간과하지 마시고요. 그냥 흘려들지 마시고 이 도로 중심으로 꼭 진짜 연구해 보세요. 그리고 땅을 그쪽에서 찾으세요. 아니면 찾지 못하겠으면 연락 한번 주시면 저는 4차선 도로밖에 거래를 안 합니다. 참고적으로 안쪽에 있는 도로는 저한테 전화 안 주셔도 되고요. 지주분들은 4차선에 붙어 있는 분들은 지주들 분들은 땅 팔고 싶으면 연락 주시고, 그리고 제가 많이 확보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런 쪽에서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얘기해봤자 뭐 금방 다 나가니까요. 그래서 저는 좋은 땅은 제 지인이나 아는 사람들한테만 얘기를 하고 말고 하기 때문에 땅이 그렇게 없습니다. 좋은 땅 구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중심, 네, 이 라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중심 라인을 정말로 집중적으로 좀 돌아보시기를 바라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